호반건설이 시공하는 서울 용산구 호반써밋 에이디션이 분양을 시작합니다. 호반써밋 에이디션은 용산구 한강로 이가 이백십 다시 일 번지 일원의 지하 팔 층에서 지상 삼십구 층 규모로 지어지는 주거복합단지입니다. 호반써밋 에이디션의 아파트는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에서 백이십이 제곱미터 백십 가구, 오피스텔은 전용면적 삼십사 제곱미터에서 육십칠 제곱미터 칠십칠 실, 오피스 오십일 실과 상업시설로 조성됩니다. 이 가운데 조합원 물량을 제외한 아파트 구십 가구, 오피스텔 사십구 실, 오피스 이십이 실을 일반 분양합니다. 타입별 일반 분양 가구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빨간색의 점선은 조합원 세대입니다. 조합원들은 아파트 고층 위주로 많이 가져갔으며 팔십사 타입 삼 세대, 백오 에이 타입 사 세대, 백이십이 타입 십이 세대를 가져갔습니다. 일반 분양 시에도 이를 염두에 두고 청약을 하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백오 비타입은 한 세대도 가져가지 않았습니다. 아파트의 경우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타입 이십 가구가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 주상복합치고 거실과 방이 넓게 나온 것이 장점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비타입 역시 이십 가구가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 백오 제곱미터 에이타입 십팔 가구이며 백오 제곱미터 비타입은 이십이 가구가 일반 분양 물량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백오 제곱미터 비타입은 조합원 세대가 없습니다. 백이십이 제곱미터는 일반 분양 가구 수가 십 가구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반써밋 에이디션의 경우 선호도 높은 중대형 위주로 구성되며 고급스런 자재와 중대형 평형대로 주상복합으로서의 면모를 제대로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피스텔은 삼십사 제곱미터에서 육십육 제곱미터까지 공급됩니다. 이 단지는 교통, 생활, 교육, 자연 등 다양한 주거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도보거리에 용산역, 신용산역이 위치해 있고 향후 이천삼십 년에는 용산역의 지티엑스 비노선이 개통될 예정입니다. 또한 아이파크몰, 이마트, 한강초등학교, 이촌동 학원가, 서빈고글린공원, 용산철도병원이 예정되어 있기에 우수한 생활 여건을 자랑합니다. 또한 한강이 가까워 일부 가구에서는 한강 조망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용산국제업무지구를 비롯해 용산철도병원, 지티엑스비 개발이 예정되어 있으며 한강대로와 강변북로, 올림픽대로와도 접근성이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커뮤니티로는 실내에서 골프 연습을 할 수 있는 실내 골프 연습장을 비롯해 재택근무 및 룸 오피스 입주민을 위한 공유 스튜디오, 운동 후 피로를 풀 수 있는 샤워실, 그리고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체력을 단련할 수 있는 피트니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카이라운지도 제공됩니다. 사 층과 오 층에는 오피스도 들어옵니다. 오피스는 사 층에 총 십삼 호실, 오 층에 십삼 호실이 들어오게 됩니다. 오 층에는 네 개 호실을 조합원이 가져가기에 총 아홉 개 호실을 공급하게 됩니다.
호반써밋 에이디션의 오피스의 경우 매우 높은 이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용산 역세권 오피스 밀집 지역에 위치하고 있다는 지리적 이점과 함께 용산의 다양한 개발 호재도 함께 누릴 수 있으며 주변의 풍부한 배후 수요까지 품고 있습니다. 멋진 랜드마크급의 새 건물의 오피스라는 이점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호반써밋 에이디션의 분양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최저 십오억 중반대에서 최고 이십오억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의 경우는 최저 칠억 중반대에서 최고 십삼억 후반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용산 중심에 들어서는 최고급 아파트, 오피스텔 분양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전국 분양 정보는 앞으로도 다양한 전국 분양 정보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